여러분, 혹시 이런 궁금증 가져보신 적 없나요? 대체 연예인들은 어디에 살까? 왜 꼭 특정 동네에 모여 살까? 오늘은 그 비밀을 파헤쳐봅니다. 대한민국 연예인들이 사랑하는 두 곳, 바로 여기 아치울마을과 유엔빌리지입니다. 첫 번째는 서울 한남동의 유엔빌리지. 이름만 들어도 아우라가 느껴지죠? 첫째, 프라이버시의 끝판왕, 높은 담장, 철저한 보안, 그리고 복잡한 지형 덕분에 외부인의 접근이 쉽지 않아요. 파파라치, 사생팬, 여기선 어림없죠. 둘째, 명품 한강뷰와 도심 접근성. 여유로운 한강뷰는 기본. 그러면서도 강남, 강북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를 자랑합니다. 일에 바쁜 연예인들에겐 최고의 장점이죠. 셋째, 이웃이 곧 자산. 이미 많은 유명인들이 거주하고 있어 자연스럽게 끼리끼리 커뮤니티가 형성됩니다. 비슷한 직업군, 비슷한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사람들끼리 어울리며 얻는 심리적 안정감도 무시할 수 없어요. 다음은 도심 속 자연을 품은 아치울 마을입니다. 이름이 낯설다고요? 구리시에 위치해 최근 몇 년 사이 급부상한 hot place. 얼마 전 박정민 배우도 들어갔다고 하죠. 첫째, 친환경 힐링 라이프. 아차산 자락에 자리 잡아 공기 좋고 한적한 전원 생활을 누릴 수 있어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하고 싶은 연예인들에게 안성맞춤. 둘째, 젊은 부부 연예인들의 선택. 유엔빌리지보다 비교적 신축 고급 주택이 많고 아이들을 키우기 좋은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 덕분에 젊은 연예인 부부들이 특히 선호한다고 합니다. 셋째, 서울 접근성은 여전히 good. 구리시에 있지만 강변북로를 타면 서울 주요 도심까지 빠르게 진입 가능. 자연과 도시의 장점을 모두 잡은 곳이죠. 결국 연예인들이 이 두 곳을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프라이버시 보장과 고급스러운 주거 환경, 그리고 자연과의 조화입니다. 바쁜 연예계 생활 속에서 자신만의 공간에서 온전한 휴식과 안정감을 찾고자 하는 니즈가 반영된 결과죠. 어떠셨나요? 연예인들의 주거 선택, 단순히 비싸서가 아니었죠. 그들의 삶의 질과 직업적 특성을 고려한 현명한 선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채널 구독해 주실 거죠?